정구업진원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내 아니지 너무 산만도 못하나 몸 두루두루 진미사바 너무 산만도 못하나 진미사바 너무 산만도 못하나 봄 도로 진미사바 개경계 이 없이 심미깊음이며 백천만 그 지난들 어찌 만나리. 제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지닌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지다게 법장지는 오말하나. 천수천안가는 보살강대하고 만 걸림없는 대비심의 다라니를 청하옵니다. 자비로운 관세음께저라 크신을 여금만 성우 갖추시옵고 천손으로 중생들을 거두시오며 첫눈으로 광명 비춰 두루 살피네 진실하온 말씀 중에 다라니 함이 없는 마음 중에 자비심 내어 온갖 소원 지체 없이 이뤄주시고 모든 죄의 길이 길이 없애주시네. 천룡들과 성현들이 옹호하시고 백천삼매 한순간에 이루어지니 이다라니시니 몸은 광명당에 이다라니시니 마흔 신통장이라 모든 번뇌 씻어내고 고해를 건 보리도의 방편문을 얻게 되오며 제가 이제 지송하고 기어야오니 온갖 소원 마음 따라 이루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기어야오니 일체법을 어서 속히 알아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얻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기어야오니 모든 중생 어서 속히 건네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기어야 전방편어서 어서 얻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기어야오니 지혜의 배어서 속히 올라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기어야오니 고통받아 어서 어서 건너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기어야 얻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기여야오니 열반은 더서서 올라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기여야오니 모의집에 어서 속히 떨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기여야오니 진리의 몸어서 어서 이러지다. 갈산지옥 제가 가면 갈산절로 가까이 화탕지옥 제가 가면 화탕절로 사라지며 지옥세계 제가 가면 지옥절로 아귀세계 제가 가면 아귀절로 배부르며 수라세계 제가 가면 악화마은선에 축생세계 제가 가면 지혜절로 얻어지다. 나무관세음보살마 나무대세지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여희룸보살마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간자지보살마살 나무정치보살마 나무마늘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나무군다리보살마 나무십일면보살마살 나무제대보살마살 나무본사및 나무본사미타불 나무본사미타불 신묘장구대다라니 나모라 단나다라야 남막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옴 살바바예소 다라노가라 다사면 남마가리다바이머 말야 바로기제 세바라 다바니라간타 나마가리 마발타 이사미 살발토 서도넌 수번어예연 살바보다남 바밤 니소다감단여터 오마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마모지 사다바 삼마라 삼마라 아리나야 구로구로 갈모사다야 사다 도로도로 미연제 마하미연제 더러 더러 다리 나레 세바라 자라 자라 마라 미말 하마라 몰제에 로게 세바라 미사미 나사야 나베사미 사미 나사 모아자라 미사미 나사야 호로로 마라 호로 아레바나마 나바사라 시리시리 소로 소로 모자 모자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야 니라간타가마사 날사 파라하리 너여 머락 사바 시타여 사바 마시타여 사바 시타유의 세바라여 사바 니라간타여 사바 바라 모카싱아 모카여 사바 파나마타야 사바자그라 욕다야 사바 상가섬나네 모다나야 사바 아라고타더라야 사바바마사간타 이사시체다 가리나 이나야 사바 박으라 잘모이와 산나야 사바 나모라 던나더라야 나막 파로기제 세바라야 사바 나모라 단나더라야 나막 파로기제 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온살바바예소더러너가라 타사면 남아가리다바 이마말야 바로기제 세바라 다바니라간다 남아가린 파발터 이삼미 살발터 서더는 수번어예연 살바보다는 바밤 이서다감다냐 타오 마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아모지 사다바 삼마로 삼마로 아리나야 구로구로 갈마사다야 사다 도로 도로 미연제 마하미연제 더러 더러 다리나레 세바라 자라 자라 마라미말 한마라 몰제에 로게 세바라라 미사미 나사야 나베사미사미 나사 모자라 미사미 나사야 호로로 마라 오로 아레바나마 나바사라 시리시리 소로 소로 모자 모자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야 니라간타가마사 날사 파라하리나야 마라 사바 시타야 사바 마시타야 사바니라간타야 사바바라 모카싱아 모카여 사바 하나마 어따여 사바하에 자그라 욕다여 사바 상거섬나네 모다나야 사바 마라고 타더러여 사바 바마사간타 이사시체다 가리나 이나야 사바 박으로 잘모이바 산나여 사바 나모라 단나더러여 나막 바로기제 세마라야 사바 나모라 단나더러여 나막 바로기제 세바라여 모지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여 온살바바예소다라나가라 타사면 남아가리다바 이머말려 바로기제 세바로 다바니라간더 남아가린 파발타 이사미 살발토 서도넌 수번어의 연살바보다는 바밤 니소다감더녀 더보 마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아모지 사다바 삼마로 삼마로 아리다야 구로 구로 갈마사다야 사다 토로도로 미연제 마하미연제 더러 더러 더리 나레 세바라 자라 자라 마라미말 하마라 몰제로게 세바라라 미사미나사여 나베사미사미나사 모자라 미사미나사여 호로호로 마라 호로 아레바 너머 너바사라 시리 시리 소로 소로 모자 모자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야 니라간토가마사 날사 파라 하리나야 마나 사바 시타여 사바 마 시타여 사바 시타유에 세바라여 사바 니라간타야 사바 바라 모카싱아 모카여 사바 파나마타여 사바 자그라 욕타여 사바 상가섬나네 모다나야 사바 마라고 더더로여 사바 바마사간타 이사시체다 가리나 이나야 사바 마그라 잘마이바산나야 사바 나모라 단나더로여 남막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 동방에 물뿌리니 도량이 말 남방에 물뿌리니 정양 얻으며 서방에 물뿌리니 정토예록 북방에 물뿌리니 평안해지네 온도량이 정정하여 뒤끌어서 삼보천룡이 도량에 강림하시네. 제가 이제 묘한지는 애우 없나니 태자 대비 베포시여가 하소서. 지난 세월 제가 지은 모든 악업 제척부터 탐진치로 말미암아서 뭔가 말과 생각으로 지어사온 제가 이제 모든 죄어 참회합니다. 너무 참죄업장보성장불보강왕하염 일체항하 저재료강불 배그강어서 결정보할진이 덕불 건강경강소보계삼 포강을 저묘음존왕불 한이장 만이보적불 무진앙성앙 사자월불 한이장음주왕불 제보당 만이성강불 살생으로 지연제어 참회합니다.
참회합니다. 사음으로 지은 죄 참회합니다. 거짓말로 지은 죄 참회합니다. 꾸민말로 지은 죄 참회합니다. 이간질로 지은 죄 참회합니다. 악한 말로 지은 죄 참회합니다. 탐욕으로 지은 죄 참회합니다. 성냄으로 지은 죄 참회합니다. 어리석어 지은 죄 참회합니다. 오랜 세월 쌓인 죄 반생각에 없어 바람풀이 타버리도 남김없이 사라지네. 죄의 자성불례 없어 마음 따라 이런 마음이 사라지면 죄도 함께 없어지네. 모든 죄가 없어지고 마음조차 사라져 죄와 마음 공해지면 진실한 참회라네. 참회지른 오한살바 모자 모지사다여 사바 온살바 모자 모지사다여 사바 온살바 모자 사다여 사바. 춘재주는 모든 공덕 보고 이어라. 고요한 마음으로 항상 애우면 이 세상 공거죄는 진부 못하리. 하늘이나 사람이나 모든 중생이 부처님과 다름없는 복을 받아 이와 같은 여의주를 지닌 어리는 결정코 세상의 법 이루리라. 나무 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 칠구지 불모대 준재 나무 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청법계지는 옴나 옴남 옴남 호신지는 옴치림 옴 옴칠인 간세음보살 본심 육자대명왕지는 오마니밤매움 오마니밤매움 오마니밤매운 존재지는 나무사도는 삼약삼모토 구치남다냐 옴 차례주례 준재사바 부림 옴 차례주례 준재사바 부림 차례주례 준재사바 부림. 제가 이제 준재주를 지성하오니 보리심을 바라오며 그는 세우고 선정지에 어서 속히 밝아지오. 모든 공덕 남김없이 성취하옵고 수성한복 두루두루 장엄하오며 모든 중생 깨달음을 이루지다. 열애 십대 발음은 헌화오니 삼막도를 길이여예 탐진치 삼독심을 속히 끊으며 불법성 삼보 이름 항상 덕고 개정의 사막도를 임서 닦으며 부처님을 털어서 항상 배워 원컨대 보리심에 항상 머물며 결정코 극락세계 가서 태어나 아미타 부처님을 친견하옵고 온세계 모든 국토 몸을 놔둬 모든 중생 빠짐없이 건져지다. 발사홍서원 가없는 중생을 건지오리다. 끝없는 번뇌를 끊어오리다. 한없는 법문을 배우 이루오리다. 자성의 중생을 건지오리다. 자성의 번뇌를 끊어오리다. 자성의 법문을 배우리다. 자성의 불도를 이루오리다. 제가 이제 삼보님께 김명합니다. 시방세계 부처님께 김명합니다. 시방세계 가르침에 김명합니다. 시방세계 스님들께 김명합니다. 시방세계 부처님께 김명합니다. 시방세계 가르침에 김명합니다. 시방세계 스님들께 김명합니다. 시방세계 부처님께 김명합니다. 시방세계 가르침에 김명합니다. 시방세계 스님들께 김명합니다.